내 강의는 지속됩니다. 국토를 민주화해서 연방체제로 가야 됩니다. 연방국가체제로 가고 직접 민주주의 체제로 가야 됩니다. 교육 민주화를 통해서 국공립 대학을 평준화하고 모든 교육을 무상화해야 됩니다. 교사들의 기본권도 주어야 됩니다. 사법민주화를 이룩해야 되고 사법민주화는 5개, 6개로 기능별 분권화를 하고 전국에 흩어뜨려야 됩니다. 대법원장이 어떤 놈인지 알 필요가 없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법원 행정처 같은 이 괴물 조직은 없애버리면 됩니다. 판사들이 왜 행정을 합니까? 재판을 해야지. 그리고 이 사법 행정 문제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독일처럼 참심제를 하든지 참심제가 어렵다면 배심제라도 해야 됩니다. 나는 배심제를 별로 신뢰하지 않아요. 미국의 법원 신뢰도는 OECD 국가에서 평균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리고 판사를 약 10,000명에서 15,000명 정도로 늘려야 됩니다. 그리고 시민 판사를 약 5만 명 정도 전국에 뿌려서 직업 법관과 함께 재판할 수 있도록 상식 수준에서 재판이 일어나도록 만들어줘야 됩니다. 경제 민주화를 이룩해야 됩니다. 기본 사회를 만들어야 되는데 MMT 이론을 또 그리고 암호화폐를 잘 활용하면 됩니다. 산업 생태계를 만들어야 됩니다. 정치 민주화를 해야 되는데 정당을 민주화하고 지금 민주화의 과정에 있기 때문에 아직 민주화는 완성이 없어요. 계속 하는 겁니다. 그래서 민주화의 과정에 있기 때문에 이제 시민들이 깨어났거든요. 법원이 저 따위로 일하는 것을 봤어요. 조희대는 좆된 겁니다. 조희대는 국민이 조져버릴 거예요. 의회가 조지지 않으면 국민이 조진단 말입니다. 시민들이 가만히 있겠어요? 그래서 권역별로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해서 국회의원 수를 확 늘려야 됩니다. 국회의원이 너무 적어요. 지금 300명은 택도 없어요. 이게 선진국들이 그 민주주의 선진국들이 하는 그 시스템이 있어요. 그걸 잘 보고 우리 몸에 맞는 것으로 다 해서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 민주주의 선진국이 그렇게 하는데 이유가 있어요. 그렇게 해야 시민들의 뜻에 맞는, 당원들의 뜻에 맞는 정치인들을 뽑을 수가 있기 때문에. 국민 발안제도와 시민의회 제도를 결합해서 직접 민주주의 체제를 반드시 일으켜야 됩니다. 그렇게 정치 민주화를 하면 그것이 각 국토 민주화에 결정적인 영향을 줘서 선순환 사이클이 돌도록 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것은 장기적인 목표로 이것 향해서 쫙 꾸준히 가야 됩니다. 쉬지 않고 가야 됩니다. 제가 쉬지 않고 일주일에 3번 강의하기로 했던 것을 약속을 지켜나가듯이 때로는 이게 아주 귀찮을 때가 있어요. 몸이 피곤할 때는. 그런데도 이걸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나가는 겁니다. 이것이 쌓여서 사회가 바뀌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노력한 만큼 뭐가 보답이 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것은 crypto로 여러분에게 보답하려고 합니다. 이거는 세속적 가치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이런 일을 했다, 이 시대에 하는 것을 기념할 수 있도록 디지털 토큰을 만들어서 디지털 기념품이죠. 말하자면 이것을 제가 한국은행 퇴직할 때 그 한국은행 기념주화를 큰 국가적인 행사인 기념주화를 만들잖아요. 그 기념주화 세트를 선물로 제가 받았는데, 이거는 뭐 디지털 기념주화다. <laughs> 그렇게 하면 되죠. 디지털 아니 그냥 한국은행에서 준 그 기념주화가 나에게 무슨 세속적 가치가 있겠어요. 그냥 아, 내가 한국은행에서 그렇게 이런 은혜를 받고 내가 이렇게 성장했었구나 하는 것을 내 자식들한테 보여주고 그러죠. 며느리 오면 며느리한테 보여주고, 사위 오면 사위한테 보여주고. 자랑할 건 그것밖에 없으니까. 내가 자랑할 건 그것밖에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디지털 증서를 여러분이 가지고 자기 자손들에게도 자랑할 수 있도록 그렇게 친구들 오면 좀 자랑도 하고 그렇게 해서 이것을 끈끈한 뭡니까? 끈끈한 네트워크의 접착제가 될 수 있도록 하려고 해요. 그래서 지역에는 이런 생태계가, 건민내의 생태계가 이렇게 아주 커다란 숲을 이루듯이 해서 그 지역의 정치가 살아날 수 있도록 부패한 정치인들 다 걷어차고, 그다음에 정말 그 지역을 위해서 일하는 이재명 같은 일꾼들을 많이 뽑아서 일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 우리나라가 부강한 나라가 되는 겁니다. 각 지역별로 부강한 나라가 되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이 디지털 증서를 만들어 드릴 때 회원 전용 윤석열 파면 기념 NFT를 만들어서 배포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그림, 어떤 디자인이 좋은지는 나한테 개인 이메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셨는데 그래도 조금 더 이렇게 모집을 하려고 합니다. 오케이. 자, 이제 단오 경영 사상과 철학을 배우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계속 강의하는 겁니다. 단오 경영 사상의 핵심은 자유와 평등과 정의를 지향합니다. 우리나라 대법원 건물 안에 떡하니 써있는 바로 그거, 자유와 평등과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단오 경영 사상의 철학을 배우면서 그것을 실천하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회원으로 많이 가입하셔가지고 우리가 함께 커다란 숲을 만들어서 이 나라를 진정한 의미에 있어서 민주주의 국가로 만들어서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주도록 합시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제 강의는 요약해 보겠습니다. 사법 쿠데타를 진압하라. 조희대를 포함한 10명의 재판관은 독사의 자식들이다. 회칠한 무덤이다. 이건 예수의 말씀을 그대로 여러분에게 돌려줍니다. 너희들은 겉으로는 번지르르 하지만 속에는 다 썩은 뼈다귀, 썩은 냄새가 나는 자들이다. 조희대와 9명의 대법관은 인간의 정상적인 이성을 잃은 것으로 보입니다. 대법관의 자격을 잃은 거죠. 을사십적이라고 불리는 이 10명의 대법관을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반민주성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업신여기는 이재명을 대통령 되지 못하도록 가로막는 이 사태를 두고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시민들이 열화와 같은 열망이 있기 때문에 내가 얘기했듯이 너희들은 좆될 것이다. 거짓말, 비리, 불법 등의 단호한 자세를 취하지 않았기 때문에 국민은 지금 이런 고난 속으로 빠진 겁니다. 불의의 단호하라는 것이 내 얘기입니다. 계산하지 말라. 불의가 봤으면 바로 단호한 자세를 취하라. 언제든지 그래라. 계산하지 마라. 문재인이 이게 유리한가 불리한가 맨날 계산하다가 나라를 이 지경을 만들었단 말이지. 그 친문 세력들, 그놈들이 지금도 남아서 그 짓을 하고 있어요. 대법관 10명 탄핵해도 대법원 기능이 없어지지 않아요. 4명은 남아요. 4명이 재판하면 됩니다. 4명까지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4명 남잖아. 4명 찬동하지 않은 놈 을사오적 다 탄핵해버리고 또 돌아와? 그러면 돌아오게 만든 놈들을 탄핵하면 돼요. 그래서 건민내에 가입을 부탁합니다. 거짓말과 비리와 불법을 용서한 나는 그래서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라고 말한 것처럼 지연된 처벌은 처벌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된 거예요. 즉시 즉시 처벌해야 됩니다.
그래서 건민에 가입해 주시고 이번 다음 일요일 날 제가 그 4시간짜리 워크숍을 할 때 많은 사람들이 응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무사히 마칠 수 있도록 제가 <clears throat> 글쎄 힘든 <laughs> 이리저리 이렇게 살라고 <laughs> 은퇴한 건 아닌데 지금 바쁜 여러 가지 일들이 막 이렇게 생겨나고 그래가지고 힘듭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사법개혁의 방향, 사법 쿠데타의 원인을, 사법 쿠데타가 왜 일어났냐, 이게 그 원인을 제거해야 돼요. 개혁을 향한 주권자의 열망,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으면 또 제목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만 이제 사법개혁 방향에 대해서 같이 얘기해 봅시다. <clears throat>